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연숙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충청도에 사시는 그 에비비 농장 아시죠, 여러분? 제가 맨 처음에 농장 내놓은 영상이 거기인데요. 그 사장님이 제가 4월 달에 호접란 산 게 지금 다 졌죠. 그래서 뿌리 내리려고 하고 있어서 사장님께서 제가 이제 꽃이 거의 없다고 하니까 선물을 보내오셨어요. 금방 분갈이 하면서 한 아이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있는 아이들은 다 신품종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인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신품종입니다. 아, 꽃대, 꽃대. 아, 꽃대 하나 부러졌다. 아, 택배를 오다 보면 이런 일이 종종 생겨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택배는. 아, 요거 이쁜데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꽃잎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다. 그죠? 신품종인데요. 독특하고, 이전에 제가 봄에 선보였던 블랙 초코 같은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너무 이쁜데요? 신품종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가을 돼가지고 지금 신품종 제가 이제 선물 받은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주 예쁘죠? 아, 꽃잎도 아주 예쁘다. 아, 독특하고, 아, 너무 이쁘네요. 지금 꽃대가 부러져서, 아, 너무 속상하네. 요 꽃대가 부러졌어요. 아, 택배로, 이거, 이파리가 망가지면 안 속상한데, 아, 이렇게 꽃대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호접란이. 근데 이게 꽃대가 하나가 이렇게 부러져 버리면 아주 속상합니다. 여러분, 요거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코인데 요거는 이파리가 잎장이 많아요. 그래서 좀 큰 화분에, 미니 호접란이라도 좀 뽀대나는 화분에 제가 심어줄 생각이에요, 여러분. 네, 요 화분에 심어줄게요. 큰 화분에. 요것도 사이즈가 그때 좋아서 제가 선보였던 화분이죠. 깔망을 제가 쓰는 방법으로 네모지게 자른 다음에 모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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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집을 내서, 가위집을 내서 제가 쓰는 우산 모양이죠. 그래서 이렇게 깔망을, 화분이 이건 깊으니까 꼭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깔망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우리 코코 한번 큰 화분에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지금 수태가 적셔 있어서 저기 물에 담가 놓을 필요 없고요. 이렇게 그냥 화분 저기만 벗겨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아주 뿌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태 이끼 있는 부분만, 이끼를 왜 제거해 줘야 되냐면요, 이끼가 많이 끼게 되면 병충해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끼를 다 제거를 해주세요, 여러분. 될 수 있으면. 네, 오래됐다는 뜻이거든요. 이끼가 많다는 거는 이제 오래 살았다는 얘기인데, 여름에는 좀 그렇고 가을, 겨울은 괜찮아요. 이끼 있어도 괜찮긴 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끼는 다 제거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그거는 여러분 선택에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셔요. 아셨죠? <laughs> 저를 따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 수태에 이끼 있는 거를 제거를 제가 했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뿌리가 제일 좋네요. 그죠? 제가 미니 호접란 선물을 받은 거 중에 뿌리가 요 아이가 제일 좋은데요. 요 아이 뿌리 상하지 않게 그대로 살릴 거니까요. 초간단, 잘 크면서 뿌리도 잘 내리는 방법 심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바크가 별로 성공이, 바크를 심은 애들도 있고 지금 바크랑 난석이랑 섞어 들어간 애들도 있고 여러 종류를 다양한 방식으로 제가 심어놨어요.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가 바크로만 심은 애, 바크랑 난석이랑 섞어 심은 애, 이렇게 난석으로만 심은 애, 다양하게 심은 아이들이 지금 다 크고 있는데요. 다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는데 이제 가을, 겨울, 봄에는, 이른 봄에는 이렇게 난석하고 바크랑 같이 섞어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한여름에는 그냥 바크보다 대립바크 아닌 이상, 대립바크는 괜찮죠. 크니까 통풍이 잘 돼서. 근데 그 나머지 계절은 난석으로, 여름에는 난석으로 심어주는 게 좋으세요. 제가 이제 실험을 해본 결과, 제 실험 결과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요 아이 바크를 얘는 조금만 넣어줄게요. 많이 안 넣습니다. 아주 조금만 넣을 거예요. 대립 난석을 넣고 바크는 아주 조금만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난석을 제가 두 주먹 정도 넣었죠.
두 주먹 반 정도 들어갈게요. 화분이 깊으니까 난석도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호접란 중심을 딱 잡아주고 가운데다가 딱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테두리를 난석으로 채웁니다. 이렇게. 제가 이 분갈이법을 쓰니까 아주 편하더라고요. 이제 물도 자주 안 줘도 되고 편해서 이 분갈이법을 쓰는데요. 또 잘 살아요. <laughs> 잘 사니까 여러분들, 초보분들도 저처럼 하시면 잘 클 겁니다. 그리고 이런 미니 호접란은 수태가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굳이 털어내지 않아도 돼요. 뿌리만 좋으면 그냥 이채로 심으십시오. 뿌리가 안 좋으면 수태를 털어내야 돼요. 만약에 뿌리가 다 썩었다 그러면 그 애들은 수태를 다 털어내고 봐갖고 상태를 봐서 곰팡이가 심하다면 곰팡이 살균제까지 써야 돼요. 저 곰팡이 살균제가 있죠. 여러분도 이전 영상에 보셨지만 그렇게 이렇게 뿌리가 좋은 애들은 굳이 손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채로 심어주고 위에다가 수태를 덮어주면 돼요. 그냥 그 난석 지금 한 자리 그 위에다가 덮어주세요. 그리고 요 아이도 구멍을 제가 내야 되니까요. 뿌리 안 다치게 잘해서 구멍을 깊게 한 개 정도, 이렇게 미니 호접란은 구멍 두 개 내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두 개 낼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쑥 집어넣어서 구멍을 꼭 내주세요. 요거는 뭐 하는 거라고요? 물 체크. 물을 줄 때가 됐는지 안 됐는지. 수태 통째로 심었을 때는 꼭 요게 필요한데요. 수태 통째로 심었을 때는 육안상으로도 안 보이고 위에 수태만 말라서는 물 줬다간 뿌리 다 썩어서 다 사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 망하니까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이 수태 구멍을 통째로 심은 수태 거기에다 구멍을 이렇게 내놓으면, 손가락 넣어갖고 구멍을 내놓으면 여기 보통 15일 있다가 이렇게 넣어보세요, 손가락을. 그 물기가 조금이라도 느껴지면 주시면 안 돼요. 빼짝 마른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손을 넣어봤을 때. 그러면 그때 주세요. 그때 주시면 절대 실패할 일이 없으세요. 판매처는 인터넷상에 쿠엑스 검색어에 호접란 생활을 검색하시면 상호가 하이시티팜 미니 호접란이라고 잔뜩 뜰 거예요, 여러분. 거기가 여기 LED 농장 판매처예요. 거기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되시고요. 이연숙TV 소개로 했다고 하시면 잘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쿠엑스라고 했다고 똑같이 쿠엑스로 검색하시면 안 돼요. 인터넷 판매 1위 회사고 쿠 두 글자 아시겠죠 여러분? 어디 말하는지? 쿠하고 한자 더 있어요. 그거를 액수로 한 거 유명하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뿌리가 싱싱해야 돼요. 뿌리가 싱싱하지 않고 중간중간 뿌리 중간중간 썩었잖아요. 그런 애를 반수경 재배했다가는 그냥 다 물러버려요. 그러니까 그 반수경 재배도 다른 영상들 반수경 재배하시는 분들 영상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다 뿌리가 싱싱한 걸 쓰잖아요. 다 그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뿌리 썩은 거 쓰시는 분 저는 거의 못 봤고요. 다 싱싱한 뿌리로 반수경 재배하시는 호접란 같은 채널 봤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뿌리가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뿌리가 중간중간 썩어, 겉에 보기에는 이제 안 썩어 보이지만 물을 딱 적셔보면 군데군데 썩은 뿌리가 있어요. 꺼멓게 돼 있는 게 그게 뿌리가 썩은 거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를 수경 재배를 뭐 물이 맑아질 때까지 반복하잖아요. 제가 물을 채워서 2시간 냅뒀다가 탁해짐을 버리고 그냥 물기 하나도 없이 이틀을 말리죠. 이거를 반복을 두 번 해갖고 뿌리가 싱싱하면 두 번만 하면 되는데, 뭐 상태가 안 좋으면 물이 탁해지면 무조건 해야 돼요. 물이 탁해지면 4번까지도 그 반복을 4번까지도 꼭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밑에 물 밑에를 봤는데 1cm에서 2cm까지만 딱 물을 올려가지고 뿌리가 살짝만 닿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물이 그렇게 했는데도 물이 탁해졌다 그러면 걔는 더 물 정화 작업을 더 해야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잘 커요. 그러니까 뿌리가 아예 없어갖고 심지만 있든지 그러면 다 벗겨내고 그냥 심지만 담가놓으면 되니까. 하여간 뿌리가 싱싱하지 않으면은 성공 못한다는 거 여러분도 그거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거 지금 다 심어줬어요. 코코, 요 아이는 코코입니다. 아주 예쁜데요. 요거는 제가 큰 화분에 심은 이유가 있어요. 선물용으로 나갈 거예요. 우리 <laughs> 선물 드리고 싶은 분이 계셔서 그분한테 우리 딸내미 통해서 보낼 생각이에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으니 미니 호접란도 아주 훌륭한 호접란이 됐어요. 이렇게 꽃 봉우리도 많이 나오고 아주 예쁘죠 여러분? 미니 호접란인데도 큰 화분에 심으니까 아주 뽀대납니다. 그죠? 오늘 여기서 분갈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코코는 신품종입니다. 여러분 아셨죠?